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잠실파인만 고등부 부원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영동일고 일 학년 내신 대비 프로그램에 대한 안내하는 시간입니다. 자, 영동일고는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전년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선택형 이십 문제, 서술형 네 문제가 나왔었고요. 그리고 각각의 평가 반영 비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 굉장히 일반적이에요. 네. 자, 세부적으로 내신 대비 주차별 계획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영동일고는 다른 학교와는 좀 다르게 내신을 빨리 시작을 합니다. 먼저 말씀드리면은, 자, 요날, 요날 중간고사가 시작을 합니다. 요날. 자, 사월 이십일일 날 시작을 해가지고요. 준비를 좀 타이트하게 해야 됩니다. 자, 일단 이 사월 이십, 삼월 이십사일이 될 텐데요. 삼월 이십사일부터 다항식 연산부터 내신 기출 분석해가지고 심화과정 연구하고요. 교과서의 주요 문항들 한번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 학원이 자랑하는 인테그랄 실전 모의고사 적중률이 굉장히 높은 시험이거든요. 자, 여기에 일 회부터 이제 연습을 하게 되고요. 다음 주는 삼월 이십구일 날이 되겠죠. 항등식에 대해서 내신 기출 분석 응용, 심화과정 연구를 하고요. 역시나 교, 교과서의 주요 문항 정리, 전체 처음부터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까지 해서 절반을 쪼개가지고 한 번은 이때, 한 번은 이때 쭉 다 정리를 하게 됩니다. 자, 인테그랄 실전 모의고사 이 회 같이 하게 되고요. 세 번째 시간에 이제 삼월 삼십일일인데요. 인수분해 파트에 대해서 역시나 연구하는 수업, 그리고 부교재가 있어요. 영동일고 같은 경우는 어, 수업 시간에 다루는 프린트의 난도가 상당히 높은 편인데 학교에서 어, 진행하고 있는 그런 부교재에 대해서 주요 문항을 어, 정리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자, 인테그랄 실전 모의고사 삼 회 진행을 하고요. 다음 수업 때는 복소수에 대해서 하게 되는데 영동일고는 이 복소수가 중요하죠. 자, 여기에 이제 부교재 주요 문항을 정리하면서 추가적으로 하나 여기다 이제 쓰여져 있지는 않지만 특히 복소수 같은 경우는 복소수에 저희 자체 보충 프린트가 있습니다. 이 자체 보충 프린트가 있는데, 어, 어, 극상 난이도의 복소수 문제들만 뽑아서 스물네 문제를 정리해 놓은 프린트 있어요. 그 같이 진행을 해서 이 부분 킬러로 가장 많이 나오는 파트가 복소수입니다. 영동일고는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진행이 되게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실전 모의고사 사 회가 진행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방정식 내신 기출에 대해서 역시나 분석 응용, 심화과정 수업 진행되고, 자, 이때부터는 이제 학교에 대한 이야기 끝났다면, 자, 최근에 나왔었던 학평 수능 기출 주요 문항들 정리를 해볼 건데, 정답률 낮은 문제를 기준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저희, 어, 이 모의고사 자동 출제 프로그램 알파머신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자, 거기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문제 가지고, 어, 주요 문항들 정리해서 같이 한번 공부할 거고요. 실전 연습 다시 오 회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하면은 일단 어, 실제로 아이들끼리 모여가지고 일요 집중학습이라고 해서요, 실전 연습을 한번 하게 되는데, 평소에 수업 시간에도 하지만 어, 실제로 이제 긴장감을 좀 부여하기 위해서 학교와 같은 형식, 그리고 뭐 오엠알 카드도 작성을 하고요. 실제 서술형에 대한 채점도 꼼꼼하게 해가지고 어, 오전 열 시부터 진행을 하게 됩니다. 총 이 회분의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 어, 첫 번째 일 회 시험 같은 경우는 학교 형식과 동일하게, 이 회 시험은 어, 고난도 문항만 뽑아서 열 문제, 이렇게 해서 총 이 회분의 시험을 진행을 하고요. 오답 노트까지 끝내가지고 보통 한 두 시쯤이면 끝나게 돼요. 네. 자, 이렇게 되게, 끝나게 되고, 다음 수업 이제 십이 일 날 진행이 될 텐데요. 자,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에 대한, 여기도 중요하죠. 네. 내신기출 분석 응용 심화과정 연구 수업이 진행이 되고, 이어서 정학평 수능기출 알파머신에 의해서, 이, 의해서 나타난 그 문제들 다시 한번 분석하게 됩니다. 실전 모의고사 육 회 진행하고요. 자, 여기까지 끝났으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킬러 문항들 분석하는 시간들을 이 회분 갖게 됩니다. 네. 어, 특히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영동일고는 어, 뒤쪽에서 킬러가 많이 나오는데, 특히 복소수 그리고 이 차 방정식 이쪽 파트에서 많이 나옵니다. 특히 그쪽 위주에 대한 킬러 문항 분석을 하게 되고요. 어, 개인별 오답 피티 노트라고 해가지고 저희 평소에 어, 공부하는 자체 교재 시그마에서 틀린 문제들만 따로 오답 체크리스트라는 것에 작성을 한 다음에 그것들을 뽑아가지고 어, 개인별로 오답 피티 노트라는 것을 만들어줍니다. 자, 그거 이제 작성한 다음에 거기에 대한 반복 학습을 하게 되고요. 어, 실전 연습 일곱 번째 진행을 하고, 다시 한번 일요 집중학습 열 시부터 진행을 합니다. 동일한 형식입니다. 사월 십일과 십칠일 동일하게 진행하고요. 다음은 이제 어, 킬러 문항 분석 두 번째 시간과 서술형 문항 연습을 하게 됩니다. 네. 서술형 문항 연습은 어, 서술형이 중학교와는 다르게 일단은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맞췄으면 어느 정도로 점수를 거의 다 배분하는 편이고, 그리고 가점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쓰게 되면은 반드시 받게 되는 점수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거 위주로 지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전 모의고사 팔 회 진행을 하면서 어, 여기까지 해서 이제 내신 대비는 마무리를 짓고요. 최종적으로는 이제 직전 보충 시간이 되겠죠. 그 시간에는 내신 끝이라는 이 자체 프린트를 통해서 어, 쭉 한번 수업을 하고요. 유형별 풀이법 구두 테스트 진행을 하고, 오답 피티 노트, 지금까지 공부했었던 것, 이거 전부 다 알고 있는지 점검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아이들 이제 내신 대비가 마무리가 되게 되고요. 끝나고 나면 이제 정규 수업 복귀는 사월 이십팔일 날 오면 되겠습니다. 자, 영동일고 입학을 축하한다는 말을 얼마 전에 한 것 같은데요. 바로 이렇게 내신 대비에 대한 안내를 하게 되었네요. 자, 아이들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성심성의껏 열심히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잠실파인만 부원장이었습니다.